안녕하세요. 아빠매너티입니다. 국내월배당 ETF 타이거 리츠부동산인프라 10월 배당금, 배당일과 주가 정리해보겠습니다. 구성 종목을 먼저 보면 눈에 가장 띄는 것은 맥쿼리인프라 비중이 1% 가까이 증가했어요. 상반기 배당이 삭감될 때 비중이 줄었는데 다시 늘리고 있는 상황입니다. 증가한 종목은 ES알켄달스퀘어리츠, 롯데리츠, 맵스리얼티1, 신한알파리츠, 코람코라이프인프라입니다. 한화리츠는 유증을 해서 그런지 2% 가까이 비중이 빠졌네요. 10월 배당금은 29원으로 9월 대비 36% 감소했고 23년 10월보다도 줄었네요. 지급기준일은 10월 31일이고 배당일은 11월 4일입니다. 올해 누적 배당금은 310원으로 배당 수익률이 벌써 7.2%를 달성했습니다. 그리고 10월까지의 배당금이 23년 연배당금과 거의 비슷하네요. 월간으로 보면 3, 6, 9월에 배당금이 높은 경향이 보이며 주가는 7월에 최대치를 찍고 점점 내려가고 있습니다. 한 달 주가 흐름을 보면 타이거 리츠 부동산 인프라는 한 달 동안 4%가 빠졌고 SK리츠, 롯데리츠 모두 5% 이상 하락했네요. 두 리츠 모두 최근에 자금 조달을 크게 받았습니다. SK리츠는 1,000억 원 규모의 회사채, 롯데리츠는 1,500억 원 규모의 유상증자를 실시했어요. 그리고 SK리츠는 외국인 매도세가 거세지면서 주가가 많이 하락했다고 합니다. 맥쿼리인프라와 ES알켄달스퀘어리츠는 탄탄한 모습을 보이며 주가가 상승했네요. 9월에 미국이 기준금리를 0.5% 인하하면서 앞으로 건설주, 리츠주에 호재가 올 것으로 봤는데요. 10월 주가를 보면 오히려 하락한 종목들이 더 많습니다. 그 이유는 채권금리는 오히려 높아졌는데요. 보통 기준금리가 인하되면 채권금리는 내려가기 마련인데 오히려 오르는 반대 상황이 발생했습니다. 9월에 3.6%까지 내려갔던 10년물 국채금리가 4.3%를 바라보고 있습니다. 그 이유를 찾아보면 먼저 10월에 발표된 고용지표가 생각보다 잘 나오면서 금리 인하 속도가 조절될 것으로 봤고요. 트럼프가 대통령 당선에 유력할 것으로 보면서 인플레이션이 다시 발생할 수 있다는 전망으로 오르게 되었습니다. 우리나라도 한국은행이 기준금리를 0.25% 내렸지만 오히려 은행들 대출금리는 상승하게 돼요. 지금 상황은 리츠뿐만 아니라 증시 자체가 안 좋은데 대외적인 환경이 개선될 필요가 있겠습니다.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